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탈출 주식전도사 거북투자 정남출티비입니다. 구독자는 영상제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저는 제 모교 건국대학교 서울 캠퍼스 오늘 저녁에 기독교 우리 동문회에서 설립자 유석창 박사님의 건학 이념 심포지엄이 있어서 참석 중에 참석하기 위해서 저희 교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칠십 년 삼월에 입학한 알티 십이 기 정남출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렇게 큰, 예, 이렇게, 예, 연못은 있었지만, 호수는 있었지만 이토록 많은 건물이 많이 이렇게 세워진 것은 세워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참 오십 년 이상을 오십오 년이 지나고 나니까 정말 참으로 변화무쌍한 아름다운 캠퍼스, 우람한 캠퍼스, 명문 사학 건국대학교가 이제 근 백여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곳에서 많은 인재가 배출되었고, 유석창 우리 설립자 선생님은, 유석창 박사님은 평안도에서 어, 피난 오셔가지고 서울대학교 의대를 나오셔서 제일 먼저 대한, 대한민국을 건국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정치대학을 설립하셨고, 또 제중원을 설립하셔서 건국대학교 병원을 오늘날 참 세계적인 병원으로 이렇게 성장 발전시켰고, 대한민국 학교에서도 명문 가문으로 전 세계적인 명문 학교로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곳에서 사 년간 또 대학원 이 년간 육 년간을 건국대학교의 아름다운 호수를 바라보면서 캠퍼스에서 젊음을 참 불태웠던 참으로 학창시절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그때는 아름다운 추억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친구들, 좋은 스승님들을 만나서 행복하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아시다시피 칠십 년대 초반에는 다 가난하고 어려워서 등록금을 제때 못 낼 정도인데, 많은 교수님이나 또한 에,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어, 좀 돈도 빌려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래서 다 갚았습니다. 다. 그러나 참으로 그때는 등록금을 내지 않으면 중퇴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에, 정부에서 대출이 있고 그러지만은 그때는 그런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등록때가 되면은 고향에 농사 짓는 시골에는 어, 가뭄이 들어가지고 도저히 등록금을 어, 집에서 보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참으로 열여덟 번의 등록금 학부 때에 딱 첫 등록만 첫 에, 등록 기간 내고 삼 차까지 꼭 에, 연기해서 부득이 에, 해서 결코 등록을 해서 사 년을 마치고 알오티씨 십이 기로 이곳에서 꿈을 키우며 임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오티씨 십이 기 육군 헌병 장교로 임관해서 의정부와 동두천 사이에서 준해 검문소를 지나서 법원리로 가는 방향 쪽에 이십육 사단 헌병대에서 삼 년간을 근무하면서 순찰소대장 또한 준해검소장 십삼 개월 또 본부에 들어가서 작전조사계장을 역임하면서 아주 바쁘고 힘들게 또 대학원을 마쳤습니다. 그런 중에 또 명예롭게 전역을 해서 현대자동차에서 평생을 근무하면서 세계적인 굴지의 현대자동차 발전과 함께 사십사 년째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 <clears throat> 장안벌에 있는 아름다운 교정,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교정에 있는 이 아름다운 호수의 캠퍼스, 가장 넓은 캠퍼스, 이곳에서 저희들은 꿈과 비전을 키우면서 또 꿈을 키우면서 희망을 안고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살았습니다. <laughs> 그런데 오늘 와서 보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있고 아주 글로벌 대학으로 발전해서 너무나 참 기쁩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 대학교들도 아시다시피 인구가 감소함으로써 앞으로 대학 경영이 무척 어려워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변화와 혁신과 또한 도전으로 더욱더 외국 학생들, 전 세계 학생들을 유치해서 우리 건국대학교가 더욱 글로벌 탑 백에 들어갈 수 있게 우리 학교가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저 노, 어, 벽돌 건물은 제일 먼저 에, 건국대학교를 처음에 창립했을 때의 그 모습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인가 사십칠 년인가에 에, 개교를 했습니다. 곧 어, 백 년이 되어가는데 이 보이지 않는 끝, 끝없는 건물입니다. 건국대학교 어, 또 저, 어, 천년 기념관이고요.
이거 적어놨으니까 네, 붙여놨으니까 한 시간 자고.
참으로 넓고 넓은 건국대학교 목에 와서 이 아름다운 이 <clears throat> 호수를 보면서 항상 이 등나무 아래에서 사색하고 친구들과 대화를 많이 했던 아름다운 추억이 생각납니다. 아, 참으로 이 노란 은행나무들이 아주 아름답게 물들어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자양동, 아니 서울 광진구 성동구 어, 장안벌에 건국대학교 호수 등나무 벤처가 있는 아름다운 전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 물소리나고 얼마나 넓은지 뭡니다. 바다처럼 넓습니다. 태평양처럼 이렇게 넓은 건국대학교 교정을 한번 이 가을에 만추의 건국대학교 교정을 한번 구경하시고요. 관람하시고 또 이 풍경에 한번 아름다운 가을 호수 건국대학교 교정을 한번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석양에 해가 지고 어두움이 서서히 저물어 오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건국대학교 참으로 아름다운 이 교정, 이 여기에 캠퍼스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꿈을 꾸면서 학문에 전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저는 건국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어, 그 후에 대학원 경제학 대학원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제 논문은 한국에 있어서 다국적 기업 역할에 관한 연구라고 그래가지고 그 논문이 좀 잘 됐답니다. 그래서 국회 도서관 이런 데도 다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호수 이름은 일감호 호수입니다. 일감호 호수입니다. 한번 이 일감호 호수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clears throat> 이 아름다운 호수, 끝없는 호수입니다. <laughs> 이 서울 중심의 시내에 이렇도록 아름다운 호수가 이렇게 아주 물결이 잔잔하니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가을 십일월 칠일 건국대학교 교정에서 시청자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께 건국대학교의 교정의 아름다운 일감호 호수와 가을 풍경을 함께 관람하셨습니다. 이제는 학생회관 대강당에서 오늘 심포지엄이 있는데 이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학생회관이라고 보입니다. 아름다운 이 소나무가 가을을 들어서 옆에 단풍이 아주 아름답게 지금 이제 곧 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제가 사 년 동안 공부했던 법정대, 그때는 법학대학이었는데 지금은 명칭이 강의동이라고만 써있고 앞에 문과대학이라고 바뀌어 있네요. <laughs> 아, 참 감회하겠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사 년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여기가 어떻게 문과대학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laughs> 이 건물은 제가 학교 다닐 때 공대였는데 아주 더 바뀌어가지고 어느 건물이 다 많이 변했고, 보십시오요. 참 학생들이 이거 뭡니까? 이걸 타고 다니네요. 아하. 세상에, 이게 요즘의 젊은이들의 문화 같습니다. 아하. 개인용 이동장치가 아주 참 하도 넓어가지고요. 교정이 하도 넓어서 이런 도구를 사용하지 않으면 다 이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끝도 없습니다.
아름다운 서울 건국대학교 캠퍼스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만추 늦 에, 가을의 아름다운 풍경을 어, 이 단풍 잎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